재산 의혹의 핵심은 간명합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에도 답변을 못하는 것은 구린 것이 있다는 뜻입니다. 2020년 5월에 재산이 공개됐습니다. 마이너스 5억 8천만 원입니다. 거액의 빚밖에 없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의 공식 수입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세비 5억 1천만 원이 전부입니다. 반면에 지출은 확인된 것만 13억 원입니다. 추징금 6억 2천만 원을 냈고 신용카드와 현금으로 2억 3천만 원을 썼으며 기부금 2억 원을 냈습니다. 5년치 월세로 최소 5천만 원이 들었을 것이고 국제고를 다니고 미국 코넬대에서 유학한 아들의 학비만 최소 2억 원입니다. 5년간 자신이 공식으로 번 돈보다 8억 원이나 더 썼는데 국민 앞에 성실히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국민이 믿고 나라 곳간 열쇠를 맡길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의금과 강연료로 더 벌었다라고 하면서도 자료를 안 내고 있습니다. 떳떳하면 5분이면 됩니다.